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잠언서를 이렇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는 모두 이제 31장으로 되어 있죠. 잠언서는 솔로몬의 그 아들과 그 후대 신하 모든 사람들을 위한 인생의 귀한 교훈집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오늘 2장을 보겠습니다. 2장 1절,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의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아멘. 잠언서는 이제 그 솔로몬이 지었다, 이렇게 솔로몬이 썼다. 이제 그 아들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쓴 그 인생의 명언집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잠언의 그 핵심 내용은 지혜와 진리이며 잠언에서는 어떻게 하면 일상생활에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을는지에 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선과 진리와 거짓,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생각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는 귀한 것입니다. 또한 진리는 우리에게 인생의 올바른 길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길을 제시해 주기도 합니다. 지혜는 온전한 판단력을 갖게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왕위에 오르고 난 다음에 1000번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너 뭘 줄까 이렇게 요구를 했을 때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구하는 것을 아주 귀하게 보시고, 그 너는 너에게 더 덤으로 오래 사는 것, 그리고 재물, 이런 권세, 이런 것들, 명성, 이런 것들을 덤으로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잠언 전체가 그러기 때문에 이제 솔로몬이 그의 아들들에게 자기의 삶을 인생의 한 교훈집으로서 주고 있는데요. 잠언은 물론 이제 솔로몬이 다 쓴 건 아니죠. 23장부터서는 솔로몬이 히스기야 왕 때 솔로몬의 잠언을 갖다가 구전으로 들은 것을 편집했고, 31장, 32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교훈한 그런 교훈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에서 이제 보면 지혜가 주는 유익이 뭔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지 말고 지혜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명성이라든지 재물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이것을 이제 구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지혜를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5절에 여호와 경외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는 것이죠. 인생들이 이제 왜 하나님을 모르는가? 미련하기 때문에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14편에 보면 미련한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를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오늘 우리들이 이제 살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한 그런 일인데, 그것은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실제로 보면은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 지혜로운 자에게 그렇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저 정의의 길을 보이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여 안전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이 한 달에 한 번씩 이 잠언서가 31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한 달에 이제 한 번씩 잠언을 읽는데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는다고 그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물론 좋은 일이죠. 그렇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고 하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불행하게도 그분은 이제 그렇게 잠언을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읽는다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간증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본인 자신은 이제 좀 좋지 않는 그런 결과를 갖다가 세상에서 드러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좀 그분의 이름 밝히기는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사람들은 성경을 우리가 많이 이렇게 잠언을 읽는다고 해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것을 옮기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요. 지식과 지혜가 다른 것이 바로 그것이죠. 지식은 아는 것이고 지혜는 그것을 풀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내 행동적으로 삶의 모든 현장에서 옮겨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이런 점을 잘 주지하면서 잠언을 이렇게 살피실 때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적용이 되도록 하는 것, 이것이 매우 지혜로운 삶이 아닌가 그렇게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가운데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이렇게 응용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